안녕하세요. 주부님들을 기티나게 뷰티나게 살 빠진 티가 팍팍 나게 도와드리는 티나티비의 티나입니다. 오늘은요, 슈퍼푸드로도 잘 알려져 있는 이 오트밀을 이용해서 음식을 해볼 건데요. 음, 오트밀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곡류에 비해서 혈당 지수가 낮고 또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다이어트 하실 때 식단에 딱 오트밀을 넣어주시면 너무나 좋습니다. 한번 알아두면 꿀팁인 이 오트밀 한번 지금 시작해볼까요?
이 인 기준으로 재료를 준비해주세요. 오늘 요리는 재료가 간단하네요. 오트밀에 물을 부어주세요. 전자레인지에 넣고 이 분 정도 돌려주세요. 똑딱똑딱똑딱. 렌지에서 꺼낸 오트밀에 게살, 치즈, 소금, 치, 우유를 넣어주세요. 우유를 넣으면 식감이 부드러워진답니다. 토핑이 골고루 섞이게 잘 저어줍니다. 다시 렌지에 넣고 사십 초간 돌려주세요. 우와! 부드러운 식감이 기대되게 맛있어 보여요.
자, 이렇게 아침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오트밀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치즈와 크래미의 고소한 맛과 오트밀의 담백한 맛이 만나서 너무나 맛있는데요. 이렇게 양질의 탄수화물을 아침 식사로 드셔주시면 점심과 저녁에 폭식을 예방하고 더 나아가서 건강한 식습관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계속해서 이 티나는 더 맛있는 다이어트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!